반갑습니다. 예, 생명의 빛 전달자 박용배 목사. 오늘은 민수기 12장 말씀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11장, 12장 좀 중요하게 여겨져서 제가 한 장씩 하고 있는데요. 13장과 14장을 또 같이 하게 될 거고요. 근데 이제 11장에는 다베라 사건, 원망 불평하다가 진끝이 불탔던 사건이죠. 그리고 고기 먹고 싶다고 섞여 사는 이방인 무리들이 불평하는 바람에 백성들이 함께 불평하던. 근데 하나님이 이 원망 불평할 때 다베라 사건도 불탔지만 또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 불평할 때 고기가 아직까지 씹고 있는 이 사이에 고기가 아직 끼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를 또 한번 내리셨던 사건도 있습니다. 이 원망 불평이 그래서 가라지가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백성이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노예의 근성이다, 그런 말씀을 했죠. 그래서 이 노예의 근성을 벗으실 때까지 원망 불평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감사할 때까지 광야 생활은 끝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12장에 나오면 또 12장도 바로 원망과 불평이 나와요. 13장과 14장도 마찬가지죠. 13장과 14장은 가나안 정탐꾼들이 정탐하고 와서 원망과 불평을 하는 바람에 광야 생활이 엄청나게 더 길어지는 사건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 원망과 불평이 끝나지 않으면 광야 생활도 끝나지 않는다 하는 것을 13장, 14장에서 또 보여주는데요. 12장은 이번엔 누가 원망과 불평을 하느냐? 모세와 가장 측근해서 모세에게 가장 힘이 되어줘야 하고 협력할 모세의 형 아론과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원망과 불평을 한 겁니다. 이 모세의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은 선지자고 대제사장이고 미리암도 선지자예요. 이들도 성령을 받고 예언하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했을까요? 사실 이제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을 때 아론과 미리암이 불평을 하다가 하나님이 미리암에게 나병이 걸리게 해가지고 나병 환자가 되죠. 그래서 아론이 우리가 잘못했다고 할 때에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지만 진 바깥에 일주일 동안 머물다가 들어오게 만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원망과 불평을 하는 가장 단초적인 사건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다. 예, 구스 여인은 흑인 여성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자들마다 원래 모세의 부인 십보라를 두고 하는 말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십보라가 죽고 나서 모세가 다른 여인을 취했다, 이런 말들도 합니다. 근데 뭐 누군지는 알 수 없죠. 아무래도 십보라가 죽고 새로운 여인을 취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뭐 나이가 들어서 80이 넘은 양반이 왜 부인을 취하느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돌보는데 음식을 준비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주고 하는 도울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뭐 자식을 더 낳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고서야 모세가 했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이 허락을 했을 텐데 이 아론과 미리암이 불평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벌을 받습니다. 자, 이 사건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해서 불평을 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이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이 아론과 미리암이 불평해야 할 사건인가 생각을 해보면 모세의 형 아론과 미리암은 평소에 모세에게 마음속에 불만이 가득했다는 뜻입니다. 그 불만을 밖으로 노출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불만이 밖으로 튀어나오게 만들어 가지고 징계를 하는 거죠. 사람이 어떤 선한 마음을 품든지 악한 마음을 품든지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기 전까지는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으니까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내릴 수가 없고 죄라고 말하지 않고 벌을 내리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꼭 그 마음속에 들어있는 죄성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만들어 가지고 행동으로 튀어나올 때 이제 징계를 내리는 겁니다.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에게 불평을 가졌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추측할 수 있는 것이긴 한데, 아론이 형이죠. 미리암은 누나고, 형과 누나인데 동생이 이래라 저래라 시키니까, 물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거지만 형과 누나의 입장에서 보면 동생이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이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렇지만 이제 말할 수는 없고 속으로는 늘 불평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가 뭔데 나한테 이래, 뭐 이렇게 이제 속으로 불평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불평이 입술로 불평을 하진 않아도 아무래도 행동으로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기분이 나쁜데 뭐 이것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이것 좀 하세요 하고 명령조로 모세가 말하면 마지못해 하는, 불평하면서 마지못해 하는, 이러면 시키는 모세도 힘들겠죠. 하나님은 그런 걸 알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수종자를 아론과 미리암에게 돕도록 한 것은 아론과 미리암에게도 하나님이 특별 대우를 하고 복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뭐 예를 들어 동생이 대통령이 되면 뭐 형과 누나를 뭐 장관에 임명한다든지 이렇게 높은 벼슬을 준 거하고 똑같은 셈인데, 어쨌든 그래도 동생이 지도자가 돼가지고 명령하듯이 하니까 불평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 불평을 표출할 수 있는 길이 없다가 마침 기회가 온 거죠. 기회가. 요거는 불평해도 말 못하겠다. 이런 기회가 왔어요. 구스 여인을 취했다 이 말이죠. 나이가 들어가지고 다 늙어가지고 무슨 또 새 장가를 가느냐 이러면서 이제 불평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은 그 불평을 하는 그 기회를 딱 포착해서 벌을 내리면서 내가 선지자가 있으면 꿈으로도 하고 대화를 하지만 모세와는 그렇지 않다. 내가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모세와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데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고 모세를 비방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을 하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지도자를 비방하는 것이 영적 문둥병이다. 영적 나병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병 환자가 되게 한 겁니다. 지도자를 향한 원망과 불평이 교회는 교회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굉장한 위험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전염이 굉장히 잘 돼요. 전염이 잘 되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회의 백성들에게 전염성이 강한 원망과 불평, 이런 것을 하나님은 영적 문둥병이다, 영적 나병이다, 그렇게 보고 계신 겁니다. 자, 그래서 미리암이 이제 나병에 걸렸다가 모세의 중보로 돌아오고 이제 고침받고 다시는 원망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인정하게 되는 건데요. 이런 원망과 불평은 사람들에게서도 흔히 잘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다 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하고 그 허물을 덮어줘요. 왜요? 내가 좋아하니까. 근데 내가 너무너무 미워하는 사람이 실수를 하면 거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원래부터 그런 놈이야. 이러면서 비방하게 되어 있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에 그 사람 주변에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은지 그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이 많은지 사건이 딱 생기고 나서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허물을 덮어주고 감싸주는 측에 속하고, 평소에 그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그 사건을 더 크게 부풀려서 확대하고 막 비방하면서 소문을 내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도 알게 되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아무 관계가 없어도 잘 나가는 사람에 대해서 시기와 질투를 하는 사람이면 또 역시 막 비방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면 허물을 감싸줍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같이 있는 미리암과 아론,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한 사건을 보고 바로 원망과 불평한다는 것은 평소에 모세에 대한 불평이 많았다 하는 뜻이고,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모세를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만들어서, 모세가 실수한 게 아닙니다. 실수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아론과 미리암의 그 원망과 불평, 미움 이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모세의 행동을 허용하시고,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을 책망하시며 그들의 죄를 제거해내시는 방법을 쓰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에 들은 것은 결국 다 드러납니다. 내가 누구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은 결국 사건이 생기면 원망과 불평은 비방으로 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을 닮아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